때는 빅토리아 어쩌구저쩌구 이하생략. 이 시기에 미국은 아직 북아메리카를 완전히 개척하지 못하였고, 그렇기에 서부를 개척하며 영토를 넓히는 한편 멕시코를 때려 패고 원주민을 강제 이주시키는 등 여러 흑역사도 있고, 무엇보다 노예제라는 흑역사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그런 미국으로 들어가 미국 개척의 역사를 함께 체험해보자. 미국은 현재 노예제 존치의 여부에 대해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태였다. 남부 농장주들이 보통 노예제의 존속을 강하게 주장하였지만 세계적인 흐름상 노예제는 점차 폐지되고 있었고 인권이라는 개념이 등장했기에 미국은 노예제 찬성파와 폐지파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었다. 이 시기 미국의 대통령은 바로 앤드루 잭슨. 앤드루 잭슨은 플로리다에 위치하고 있는 아메리카 원주민 체로키족에게 인디언 준주로 강제 이주할 것을 명령하였다. 당연하지만 원주민들이 이 강제 이주 명령에 순순히 따를 리가 없었고, 그렇기에 앤드루 잭슨은 잔인하게도 이들에게 총칼을 들이밀어 강제로 이주 명령에 따르도록 하였다. 국가 민병제를 채택하고 있어 대부분의 군대가 징병제로 이루어진 이 상황에도 압도적인 기술 격차로 체로키 원주민은 저항할 수 없었고, 그렇게 앤드루 잭슨 대통령의 선택은 수많은 체로키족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 하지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음에도 미국에는 수많은 문제가 산재해 있었다. 미국은 우선 국가의 발전을 위하여 건설을 돌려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전 국민에게 보다 많은 세금을 걷고자 하였다. 각종 소비세도 한껏 얹어서 보다 많은 세금을 국민들에게 거두기 시작한 미국. 이런 막장 정책 때문이었을까? 아무리 확장 중인 미국이라지만 민심은 앤드루 잭슨 대통령에게 등을 돌려 딱히 선 제한이 없는 빅토리아 세계의 미국임에도 앤드루 잭슨은 임기가 종료되고 새로운 대통령으로 데니얼 웹스터가 당선되었다. 데니얼 웹스터는 본래 역사에서 제십사 대, 제십구 대 국무장관을 맡은 정치인이지만 이번 세계에선 앤드루 잭슨의 뒤를 이어 대통령이 되었다. 이런 바뀐 정권에 대고 체로키족은 강제적인 이주 조약은 무효라고 외쳤지만 그래봐야 지금의 미국이 그런 말을 들어줄 리가 없었다. 아, 더러운 약육강식의 세계여. 새로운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노예제의 비판적인 시선은 여전하여 미국은 새로 개척한 서부 영토들은 노예제가 없는 자유주의임을 선포하였다. 그리고 미국은 어느샌가 텍사스를 전쟁으로 삼켜버린 더러운 멕시코 녀석들에게서 영토를 되찾기 위하여 멕시코에게 텍사스 탈환 외교전을 선포하였다. 아, 이 무슨 끔찍한 일인가. 텍사스 반환을 빌미로 어마어마한 영토를 멕시코에게서 뜯어낼 생각인 미국. 안타깝게도 지금의 멕시코, 아니 앞으로도 멕시코는 미국에게 이길 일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전쟁이 개시되었고 전쟁 개시와 동시에 순식간에 밀어붙여 텍사스 영토를 점령한 미국. 하지만 멕시코와의 전선이 너무 중구난방인 나머지 일부 군대가 자꾸 전선에서 이탈하여 갈피를 잡지 못해 조금 시간이 지체되었다. 그래서 미국은 일부 병력을 우회하여 멕시코의 해안에 상륙시켰다. 별 기대를 하지 않은 상륙작전은 성대하게 성공하여 멕시코의 수도 옆에 바로 전선을 구축하는 데 성공하였고, 그렇게 두 개의 전선으로 멕시코를 압박하자 멕시코는 버틸 수가 없었다. 결국 밀려오는 미국의 군대에 압박당하여 수도를 점령당한 멕시코. 기억해두어라. 이것이 첫 번째 멕시코 수도 점령이다. 그렇게 수도가 침략당한 멕시코는 버틸 수가 없었고, 멕시코는 결국 미국에게 항복하며 수많은 땅을 미국에게 건네고 물러나야 했다. 그렇게 미국의 영토는 순식간에 넓어졌다. 미국은 이렇게 넓어진 영토를 포함하여 북미 전 국토의 철도 건설을 시작하였다. 미국 개척의 역사도 철도의 발전과 함께 박차를 가했으니 아무튼 고증임. 그렇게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미국. 미국은 점점 시민의식이 선진화된 것인지 노예제 금지를 강하게 요구하는 세력이 등장하였다. 어차피 노예제를 폐지해야 하는 미국으로선 고마운 상황이었지만 지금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별도로 있었다. 우선 미국은 인디언 준주를 완전히 미국의 국토로 편입하기로 하였다.
이러면 인디언 준주로 이주시킨 체로키족은요?
아, 그런 거 신경 쓸 거였으면 애초에 총칼로 강제이주 시키지도 않았다. 당연하게도 인디언 준주는 너무나도 나약한 기술력과 국력을 지니고 있었기에 허무하게 미국에게 편입당해버렸다. 하지만 계속해서 전쟁이 지속되고 있었는데 이 전쟁이 무엇인고 하니 바로 미국령 라이베리아에서 일어난 반란 세력에 네덜란드가 참전하여 미국을 적국으로 돌리고 건방지게 미국의 상륙까지 하려고 드는 것이 아닌가. 미국은 네덜란드가 너무나 괘씸하여 이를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하였다. 어차피 라이베리아 관리가 귀찮아서 라이베리아가 독립하는 것에 별 관심은 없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미 본토에 상륙을 시도한 네덜란드가 괘씸하였기에 미국은 역으로 네덜란드 본토에 미군을 상륙시켜버렸다. 그렇게 졸지에 수도가 미국에 의해 유린당한 네덜란드. 이런다고 네덜란드한테 뜯어낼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냥 속이 시원했다. 이렇게 인디언 준주와 라이베리아 문제를 모두 해결한 미국은 드디어 노예제 금지법을 입법하기로 한다. 당연하지만 노예제 금지법을 입법 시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부 대농장주들을 중심으로 한 반란 세력이 들고 일어났다. 하지만 아직 이들의 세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 봉기가 일어날 정도가 아님을 판단한 미국은 다시 한번 멕시코를 때리기로 하였다. 아, 그저 깡패놈들. 그런데 그때 너무나도 간단하게 노예제 금지법이 입법되고 말았다. 어, 사실 계획과는 좀 다르다. 원래는 남부 대농장주들이 반란을 일으키게 두어 남북전쟁을 발생시킨 다음 수많은 반란파를 숙청함과 동시에 남북전쟁을 통해 아프리카계 미국인을 정식으로 미국의 주류 문화로 인정할 생각이었는데 남부 농장주들의 힘이 너무나도 약해서 그냥 노예제 금지에 성공해 버린 것이다. 음, 이건 이거대로 나쁘지 않다. 일단 멕시코부터 패고 생각하자. 멕시코와의 전쟁이 개시되었고 전쟁 개시와 동시에 저번과 마찬가지로 밀어붙이는 미국. 오히려 전선이 깔끔해졌기에 이전보다 멕시코를 공격하기 한층 수월해졌다. 이번에 멕시코는 동맹으로 러시아를 불렀지만 멕시코는 동맹을 잘 못 선택했다. 러시아는 동맹을 맺고도 군사를 잘 보내지 않기로 유명한 열강. 이번에도 역시나 러시아는 고작 열 개 정도의 대대를 멕시코에 보냈고 그 정도 군사로는 미국을 막아낼 수 없었기에 미국은 또다시 수월하게 멕시코의 땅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렇게 두 번째로 국토를 유린당한 멕시코는 또다시 전쟁에서 패배하여 수많은 영토를 미국에게 반납하게 되었다. 멕시코를 과하게 잡아먹어 배가 불러버린 미국의 영토. 아이고, 배가 남산만한 게 그냥 뭘 그렇게 꽉꽉 담아먹었을꼬. 그렇게 멕시코의 영토도 점령하고 노예제도 폐지되면서 졸지에 에이브러햄 링컨은 노예제 폐지와 남북전쟁 승리의 공적을 모두 빼앗겨버렸다. 링컨 지몬미. 심지어 마이너스 사십의 인기를 지니고 있어 링컨이 대통령이 되는 미래는 아무래도 어려워 보였다. 그렇게 다음 선거가 치루어졌는데 세상에 원래 휘그당 소속이던 소시민 세력이 민주당 세력으로 갈아타버려서 대통령은 그대로인데 집권여당이 바뀌어버렸다. 대통령이 탈당하여 집권당이 바뀌는 사태가 과연 어느 민주국가에 있던가. 이런 듣도 보도 못한 상황이 찾아왔지만 민주당의 집권은 나쁘지 않았다. 바로 군부가 민주당에 속하기 때문에 전문직업군을 제정할 수 있기 때문이었다. 전문직업군을 제정하도록 결정한 민주당 주도의 정부는 새로 바뀐 정권을 기념하기 위해서 또다시 멕시코를 때리기로 하였다. 아이고 세상에, 이번에도 뭔가 잔뜩 원하는 미국을 상대로 전쟁이 개시되고 그간 미국에게 당한 게 있어서 군사를 잔뜩 뽑아둔 멕시코였지만 멕시코의 인구수가 너무나도 적었기에 의외로 전력은 비슷해 보였다. 미국은 전선의 전진이 지지부진한 것 같자 바로 작전을 바꾸어 또다시 상륙작전을 개시하였다. 그리고 똑같은 작전에 또 당하는 멕시코. 아이고 이 멍청아. 그렇게 또다시 두 개의 전선을 관리하게 된 멕시코였지만 그래도 이번엔 대비를 잘 내둔 덕분인지 전선이 꽤 오래 유지되었다. 하지만 전쟁 도중 미국의 전문직업군이 제정되면서 미국의 군사들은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공격력이 올라가게 되었다. 현장에서 질풍과 같은 속도로 훈련을 끝마친 군사들은 힘을 얻어 멕시코의 전선을 더욱 밀어내기 시작하였고 또다시 멕시코의 수도는 미국에게 유린당했다. 그렇게 미국의 세 번째 승전. 미안해 멕시코야, 이게 다 나쁜 아메리칸 녀석들의 짓이란다. 그리고 그러는 사이 노예제가 폐지된 지 십 년이 지나 더 이상 국가에는 노예제를 진심으로 주장하는 세력이 사실상 소멸되었다. 물론 국가는 나라의 반기를 들려 했었던 남부 대농장주들을 용서할 생각이 없었다. 아무튼 그렇게 평화롭게 노예제를 폐지하고 인디언 준주를 합병하여 북아메리카의 정식 영토로 편입하였으며 멕시코에게 빼앗겼던 텍사스와 그 외 수많은 영토를 받아온 미국은 현대 미국보다 더욱 거대한 토지를 지니게 되었다. 이제 이 비만 미국은 경제 성장에 박차를 가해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과연 이 폭군 아메리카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